안녕하십니까, 온돌이TV입니다. 오늘은 푸르지오 마린 2차에 왔는데요. 이렇게 세입자분께서 살면서 찍힘을 발생하셔가지고 물어주고 나가는데 주인분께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온돌이 밥 먹으라고 귀하게도 김밥이랑 카스테라, 커피까지. 감동의 물결. 와, 크다. 이걸 다시 메꿔야 됩니다. 잘해놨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조건 갈아야 되는 이걸 땜빵으로 최대한 해달랍니다. 아, 미치겠다. 미술리 미자도 모르는 온돌이가 일하고 있네. 보통 화이트 색상은 백색, walnut, 연월넛, 약간 짙은 체리색, 뭐야, 이걸로 섞습니다. 와, 이거 택도 없다. 이거 안 된다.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와, 색깔이 안 나오는데. 큰일 났네.
난감합니다. 이 많은 스틱을 가지고도 색깔을 만들지를 못하겠습니다. 애매해, 애매해. 야, 따 진짜 색깔을 조합을 할 수가 없어요. 할 때마다 느낌이 다르니까. 야, 진짜. 그래서 이렇게 크게 된 곳은 정말 미술하시는 분들이 그림 그리듯이 막 색감을 맞춰내고 이런 거 아니라고 했을 때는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색감이 안 나옵니다. 와, 기본 바탕 베이스가 안 만들어집니다. 돌겠네 진짜. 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음새다 보니까 표시가 또 더 많이 나거든요. 최대한 한번 정리를 다시. 아, 많이 다 만족이 안 돼. 아, 정말 실패네요, 실패. 안 되네요, 이거는. 도저히 해도 이 색감이 안 맞아집니다. 이 색깔이 조금 변하면 또 되는데 이렇게 큰 거는 도저히 복원이 안 되겠네요. 야, 수평 처리는 됐는데 색감이 많이 아쉽습니다. 아, 이 도저히 이 빛깔이 안 나옵니다. 애매한 베이지 색상. 온돌이의 한계입니다, 여기가. 아, 이 이상 영상으로 보면은 뭐 생뚱맞네요. 어이가 없네요. 얼추 봤을 때, 이렇게 서서 봤을 때 조금 약간 무늬 뭐가 묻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야겠습니다. 요 정도의 크기로 찍힘은 이제 요렇게 한 판을, 두 판을 갈아야 됩니다. 원래 갈아야 되는 건데 오늘은 교체하지 않고 최대한 손에 안 다치게 커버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색감이 영 안 맞아져 가지고 참 만족스럽지가 못하네요. 1시간 넘게 작업을 했어도 이 정도의 성과밖에 못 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그나마 그냥 아까 진했던 색깔을 연하게 조금 제조를 하면서 눈에 조금 덜 들어오게 요런 느낌밖에는 안 되네요. 이 이상 성과를 낸다면은 더 좋겠지만은 너무 커가지고 이 바탕 베이지, 연한 베이지 색깔을 기본 베이스가 안 맞춰져요. 맞추면은 또 너무 밝아버리고 또 진하게 하면 너무 시커매지고 그 중간을 제가 1시간 넘게 해봤지만은 딱 요 정도만큼 작업이 마무리가 되네요. 감사합니다. 모든 찍힘 보수가 끝났습니다. 제일 컸던 자리 요만큼 했습니다. 그나마 좀 서서 봤을 때는 눈에 좀 덜 들어오면서 커버가 됐습니다.